안녕하십니까. 여론의 모든 것 여론고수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아, 메리 크리스마스 또 Happy New Year. 여러분들 행복한 이천이십삼 년의 마무리고 새해 힘찬 어, 희망의 새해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또 새해에도 여론고수 더 많이 구독을 꾹꾹 눌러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저널리즘 분석 전문 대기자 조선일보 홍영림 기자와 함께합니다. 저는 배추도사 배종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 최근에 나온 여론조사, 우리 데이터로 해서 분석을 합니다만 네 개의 여론조사 기관입니다. 코리아 리서치 인터내셔널 보다 먼저 소개를 해드려야 될 데서는 조사 잘하는 회사죠. 케이스탯 비롯해서 엠브레인 퍼블릭, 그리고 코리아 리서치 인터내셔널, 그리고 한국리서치 네 개 조사 기관인데 이재명 대표 사퇴하라! 목소리가 높게 나왔네요.
어, 정확하게 보면은 뭐 이제 이재명 대표 및 지도부가 물러나고 그 통합 비대위를 설치해라.
예. 예.
그게 이제 그 민주당 내의 치-, 어, 반명그룹, 비명 반명그룹의 원칙과 상식이 이제 주장하는 거고, 그리고 이낙연 전 대표도 주장하는 거고, 예, 그런 주장에 대해서 찬반을 물어봤어요.
비명. 네. 네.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
그 엠비에스 조사에서. 그랬더니 찬성이 사십칠 퍼센트, 반대가 사십이 퍼센트. 그리고, 어, 한길리서치 아주경제에서도 똑같은 문항을 물어봤는데 거기서도 찬성이 사십이 퍼센트, 반대가 삼십육 퍼센트.
예.
어, 그래서 뭐 대략 비슷하게 지금 나오고 있다. 이, 그, 그러니까 이재명, 결국은 이제 비대위로 가라는 거는 이재명 대표가 물러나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대표직에서.
예.
그래서 그, 그런 의견이 지금 국민들 사이에서 상당수다라고 하는 게 지금 이제 그 밝혀진 거죠.
음. 그러니까 여론은 이재명 대표 사퇴하라는 것이 더 우세하다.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그만큼 이재명 대표가 중도층에서 볼 때도 민주당에 그리고 앞으로 총선에 부담이 된다. 이렇게 풀이해도 될까요?
그 갤럽, 아, 저기 엠비에스 조사를 보면 중도층에서도, 중도층에서도, 어, 이 물러나라가 사십칠 퍼센트, 어, 안 물러나도 된다가 사십삼 퍼센트예요. 그 약간 높죠.
예.
그리고 이, 이것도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도, 어, 오십 대 삼십사 차이가 커요.
네.
물러나라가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게, 어, 이렇게 보면은 이재명 체제에 대한, 어, 중도층의 뭐 피로감 내지는 뭐 불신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특히 이제 엠비에스 조사에서 보면 호남에서 찬반이 사십육 대 사십칠 거의 똑같다.
음. 그래요?
거의 똑같다. 음, 그렇게 봤을 땐 어, 뭐 지금 이제 진보층 내지는 뭐 중도 진보층에서도 이재명 체제로 총선을 치른 거에 대한 뭐 좀 불신이나 불안감이 있다.
음.
뭐 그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낙연 전 대표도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몇 번이나 재판을 받으러 가고 몇, 어, 몇, 한 주에도 재판을 받으러 가고 한 달에 몇 번이나 재판을 가는데 어떻게 대표직을 수행을 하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어, 계속해서 이재명 대표 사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전 대통령의 정치적 유산을 물려받은 민주당의 모습이 아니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이낙연 전 대표, 만약에 사퇴하고 통합 비대위를 꾸린다면 생각을 다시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이재명 대표 체제가 총선에도 부담이 된다고 봐야 될까요?
그렇죠. 뭐 지금 뭐, 뭐 각 조사에서 다 비슷한 결과들이 나와요. 갤럽, 국민일보, 아니 서울경제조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오고 있는데, 어, 그래서 두 가지죠.
예.
뭐, 이 보수층에서는 뭐 당연히 이재명 체제에 대한 반감이 있을 거고, 어, 뭐 이 진보층이나 뭐 기존의 지지층에서는 불안감이 있을 거고, 뭐 이렇게 해서 이 사법 리스크가 계속 가라앉지 않는 상황에서, 그리고 또 이제 어, 거기다가 이제 그 비명그룹 내지는 이, 이낙연 전 대표가 어, 사, 상당히 그 반기가 선명해지고 있다.
음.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렇게 이제 그 내분이 심화된 상태에서 총선 치를 수 있을까?
예. 음.
뭐 그런, 그런 시각들이 이제 과거보다 점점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
예.
예.
내년 총선이 이른바 수도권 선거라고 그러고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린 이재명 대표의 거취 표명에 대해서 서울에서도 심상치가 않다. 심지어는 호남도 흔들리고 있다. 이런 상황인데 이런 여론조사 결과를 다수당의 대표가 모를 리는 없을 겁니다. 이재명 대표가 어떤 반응도 없고 심지어는 어, 물러날 뜻이 없는 것으로 해석된다라고 하는 이런 태도 어떻게 봐야 될까요? 어떤 생각일까요?
어, 지금으로서는 그렇게 보이죠.
네.
보이는데, 어, 이것도 앞으로 여론의 흐름이 결정해 줄 거예요. 지금으로서는 뭐 이재명 대표 체제가 이게 뭐 친명 그룹을 중심으로 해서 변화될 가능성 별로 없어 보이는 게 이제 뭐 지금 상황이지만, 지금 이제 반대쪽에서는 어, 여당에서는 그 이 한동훈 비대위의 새로운 체제가 들어서면서 뭔가의 변화가 이제 가시적으로 어, 연초부터 보일, 보일 가능성이 있단 말이죠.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이재명 대표 쪽과의 각이 세게 잡히면서, 그리고 또 이제 오팔육 운동권 어, 세력의 퇴진론을 강하게 내세우면서, 그러면은 이제 이게 밀린단 말이죠. 그 이, 이, 한동훈 대 이재명의 대립각에서도 밀리고, 또 이제 그, 어, 팔십육 세대와 그 칠십 년대생의 대결에서도 밀리고, 그러면은 아마 그 여론에서도 이게 이제 기울어진 게 뚜렷해, 뚜렷해진다면 아마 내부적으로도 아, 이러지 말고 우리도 비대위로 가고, 그리고 뭐 비대위라는 게 뭐 이재명 대표가 뭐 대표직을 말로는 사퇴 뭐 물러나라 그러지만 뭐 반드시 사퇴는 아니잖아요.
음. 예. 음. 예.
사퇴는 아니니까 뭐 이 그, 그 뭐 선대위원장 내지는 뭐 이런 걸로 뭐 지휘는 하되, 지휘는 하되 이거를 정권을 비대위로 넘기면서 이 지금 어 그렇게 될 경우 민주당의 위기를 좀 모면해 보자 라고 한다면은 <clears throat> 한동훈 체제가 팔십육 세대 퇴진론이나 아니면 이재명 사법 리스크나 이걸로 <clears throat> 집중 포화를 하다가 포화, 집중 포화의 대상이 사라져 버린다.
음. 예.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 타깃을 잘못 잡게 만들 수도 있는 거죠. 여당의 타깃을. 근데 그렇게까지 이제 어떤 발상의 전환을 야당이 할지 그건 좀 더 두고 봐야겠습니다.
예. 어, 이재명 대표와 가까운 정성호 의원도 이천이십삼 년 연초였던가요? 어, 급격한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어, 이재명 대표가 결단을 내릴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었고, 지금 당 안팎으로도 그런 이야기가 계속 거듭되고 있기는 합니다. 여차하면 공천권까지는 다 정리를 해놓고, 어, 총선이 패배하면은 자신의 정치적 운명, 재판도 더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급기야 대표직을 사퇴하는 그런 국면 상황도 올 수는 있을까요?
저는 그럴 수 있다고 봐요.
네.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뭐, 뭐 이제 물론 이제 그 단언하기는 어렵지만 어떤 여론의 흐름이 한동훈 비대위원장 쪽으로 이제 어떤 새로운 바람이 쏠리면서, 그러면서 이쪽이 그 이제 상당히 수세에 몰린다.
예. 음.
그러면은 뭐 민주당도 바보가 아닌 이상 뭐 이렇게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겠죠.
음. 네. 자, 이재명 대표의 운명. 자, 또 하나는 비명계 의원들입니다. 원칙과 상식, 조응천, 이원욱, 윤영찬, 김종민까지. 자, 이 사람들은 계속해서, 어, 이재명 대표 이대로는 안 된다. 이대로는 민주당이 살아남지 못한다. 어, 총선에서 어렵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낙연 전 대표와는 다르게 또 이상민 의원은 탈당을 해서 국민의힘으로 갈 가능성도 열려있는 그런 상황인데, 원칙과 상식처럼 비명계 의원들이 탈당 끝까지 안 한 이유는 공천권 때문인가요?
아니, 그거라기보다는 글쎄 뭐, 뭐 나중에라도 탈당할 가능성은 있죠. 뭐, 뭐 언제, 언제가 될지, 뭐 탈당을 끝까지 안 할지, 아직까지 안 했다 그래서 탈당에 대해서 영원히 안 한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는 없는 거니까.
예. 음.
그거는 뭐 우리가 그, 뭐 예단하기는 어려운 거고. 근데 일단은 뭐 지금 말씀하신 그분들의 성향을 이렇게 봤을 때 이상민 의원은 예전에도 민주당 탈당해서 자유선진당에서 국회의원 해본 사람이고, 그것도 근데 지금 말씀하신 분들은 뭐 호남을 기반으로 하신 분도 있고, 뭐 과거에 문재인 정부에서 이제 그 기반이 된 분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렇게 이 보수 진영으로 옮겨 나간다는 건 자기 정치, 정치 생명을 완전히 끊고 간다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사실은 쉽진 않을 거예요.
예. 음. 예. 음. 그러니까 국민의힘으로 오지 않더라도 민주당 밖으로 나가더라도 그냥 탈당해서 무소속 정도일 뿐이지 국민의힘이나 보수 성향이 있는 신당으로 갈 가능성은 없을 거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 그건 쉽지 않아요.
네.
그분들의 뭐 기존의 어떤 정치적인 이력이나 배경을 보면 그거는 쉽지 않다.
알겠습니다. 국민 여론은 이대로 민주당 안 된다. 민주당 총선에 어렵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의 거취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